안녕하세요. 햇살 가득한 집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드리는데요. 오늘은, 어, 오늘 저녁부터 태풍이 온다고 해서 태풍 오기 전 저녁 정원의 모습을 찍어보려고 해요. 그래서 같이 정원을 한 바퀴 돌면서 꽃을 보여드릴 건데요. 그래서 일부러 목소리를 켰습니다. 어, 지금 현관에서 본 정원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천천히 돌릴게요. 빨리 돌리면 어지러우니까 영상이 많이 흔들리면 어지럽더라고요. 다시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여기 정말 예쁘다. 장마 끝나고 한 일주일 사이 비가 안 오면서 꽃들이 다시 기운을 차려가지고 피-, 꽃을 피워내고 있는데, 이번에 태풍이 오면 다시 올라왔던 꽃들이 다 꺾이잖아요. 그럼 다 베어내야 돼서 아, 지금 이 모습을 볼 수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남겨두려고 합니다. 와, <laughs> 예쁘다. 보면 지브라 억새하고 베로니카 꼬리풀, 그리고 저 뒤쪽에 무늬 억새, 에키네시아, 톱풀 조합이에요. 그리고 지나가는 노란 나무는 황금조팝나무. 그리고 여름이라 수꾼 플록스가 만발했어요. 저는 흰색하고 핑크색, 그리고 블루라고 해서 샀는데 보라색으로 피는 이 수꾼 플록스들이 정원에 있습니다. 아, 요 하단 앞선에 낮은 애들 한번 보면서 산책할게요.
은쑥인데요. 작년하고 재작년 장마 때는 은쑥이 아예 녹아서 죽었는데 올해는 은쑥이 살아서 버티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조그만 낮은 꽃들은 미니백일홍이라고 부르는 꽃, 자하라라고도 부르더라고요. 그리고 저 안쪽에 안젤로니아 작은 아이 있고요. 저 안에 있는 엔드리스 썸머 수국인데요. 키가 작은 채로 꽃을 지금 여러 달째 계속 피우고 있어요. 여기도 자하라하고 천일홍 군락. 와, 천일홍 참 예쁘다. 천일홍이 아마 비 오면 많이 누울 거예요. 얘네가 생각보다 많이 눕더라고요, 바람에. 그래서 지금 끈으로 미리 좀 엮어 놓기는 했는데 뭐 어떻게 버틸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기 우리 고양이가 우산에 들어가려고 애쓰다가 제가 쳐다보니까 나왔어요. 다시 아케라텀 하고 뒤에 비비추예요. 안젤라 장미가 오월 달에 피고 지금 이 차 개화 중이에요. 저희 집에 있는 유일한 장미. 저는 아직 장미는 못 키우겠어요. 너무 까다로우세요. 초점 맞아라. 음. 얘는 털수염풀이에요. 봄에 새 포트 사서 심었는데 되게 잘 자랐어요. 월동만 잘했으면 좋겠어요. 아, 여기 지금, 지금 자작나무 밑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흰색 붓들레아 개화가 시작되었습니다.
가을같이 꽃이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 여름 정원에 있으면 되게 든든한 꽃이에요. 음, 이쪽에 못 보여드린 방향 한번 보고요. 지금 요렇게 여기를 지나왔어요. 벨가못이 이제 약간 끝물인지 꽃이 시들시들해요. 그리고 저희 곡선 오솔길, 여기는 지금 버들마편초가 이제 개화가 한참 시작되었고 아직 시든 꽃이 없어서 이 버들마편초 군락이 싱싱하고 예뻐 보이는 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어, 가우라를 흰색을 심어놨거든요. 가우라는 아직 개화가 별로 안 되었는데 이 버들마편초하고 가우라하고 같이 어우러지면 자연스럽고 한들한들하고 예쁘더라고요. 여기 안에 원형 판석 있고 벤치 있는 공간인데요. 벤치 뒤에도 버들마편초를 잔뜩 심어놨습니다. 음, 목수국이에요. 라임라이트 목수국이고, 저희가 다른 데보다 정원이 계절이 한, 한 달 정도 늦는 편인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진작에 다 만개했던데 저희는 이제 피기 시작해서 지금 현재 이 꽃볼에 다 핀 흰색하고 아직 봉오리인 라임색이 함께 섞여 있어요. 저는 요때가 예쁘더라고요, 더. 그러니까 라임색하고 흰색이 꽃이 섞여 있을 때. 음, 예쁘다. 그리고 여기는 음, 하얀색 풍접초하고 흰색 가우라 무늬억새 조합이고요. 그 뒤에 설악초도 같이 있어요. 여기 하얀 꽃만 모아 심은 영역인데 약간 키가 크고 한들한들한 애들을 모아놔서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음, 다시 걸어볼게요.
여기 휴케라, 자색 휴케라가 있는데 꽃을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꽃이 왜 졌는지 모르겠네. 이상하네. 어, 이게 봉오리인지 진 건지 모르겠어요. 음, 지게 안 크더니 올해는 이제 좀 커서 덩치가 많이 늘었어요. 그리고 요 뒤에 무늬병꽃 잎사귀 예쁘죠? 얘는 꽃이 없을 때도 이렇게 잎사귀에 무늬가 있어서 화사하더라고요. 여름쯤 되면 나무들이 잎사귀가 다 초록으로 바뀌고 꽃이 없어서 되게 칙칙한데 이렇게 잎사귀 있는 애가 있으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억새에는 무늬 억새, 저 뒤편에 있는 애는 모닝라이트. 둘 다 잎사귀에 하얀 질감이 있는데 어, 분위기가 좀 달라요. 그리고 위실나무. 아, 여기 여름꽃 핀 아이 있다. 얘는 꽃댕강나무예요. 여름에 꽃이 피어서 거의 가을까지, 작년에 보니까 한 네 달 정도? 세 달에서 네 달 정도 꽃이 계속 피더라고요. 꽃 모양은 약간 이렇게 작은 트럼펫 모양이에요. 그리고 잎사귀가 반짝반짝하고 자색이 있어서 예쁩니다. 아, 이쪽을 또 못 보여드렸네. 여기 입구 쪽에 제가 세시화하고 분홍색 천일홍을 섞어서 심어놨어요. 이 두 개가 섞여서 피면 약간 몽환적이게 예쁘더라고요. 천일홍이 약간 동글동글하고 귀엽기만 해서 아름답다라는 느낌이 좀 떨어지는데 세시화랑 같이 있으면 분위기가 아름다워지더라고요. 그 뒤에 있는 것도 모닝라이트.
모닝라이트 옆에 리아트리스 보라색하고 흰색 섞여 있고요. 안쪽으로는 풍접초, 부처꽃, 그리고 얘는 초점 에키놉스예요. 그래서 에린지움을 키우고 싶어서 이 정원에 작년, 재작년 각각 어, 모종을 세 포기씩 심었었는데 장마 때 매번 죽어서 이번에는 에키놉스 절구대를 심었는데 잘 버티고, 어, 우리 집 마당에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올해는 꽃을 볼 것 같습니다. 음, 이쪽은 노란색 꽃을 허락하는 구간이에요. 보라색, 노란색, 핑크색, 흰색 섞여 있는 곳이고요. 음, 얘를 보여드려야겠다. <clears throat> 아이고, 거미줄. 거미줄이 매일 걷어도 매일 생겨요, 새로. 아, 초점. 음. 얘는 무궁화예요. 겹무궁화. 네, 무궁화가 여름에 이 나무 한 그루에서 꽃이 계속 피어 있으니까 여름 정원 밝혀주는데 좋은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저 뒤에 자엽 국수나무. 그리고 얘는 들판에서 데려온 억새 종류. 되게 자연스럽고 예뻐요, 얘도. 그리고 이쪽에는 토풀이 아직 좀 남아있어요. 이제 좀 지는 중이긴 한데, 그리고 울타리로 있는 황금사철나무.
그리고 요 뒤편에 버바스쿰이 있어가지고 얘를 찍으려고요. 아, 이쁘다. 버바스쿰 피는 이제 본격적인 계절은 아니고 추가적으로 조금씩 개화를 하고 있어요. 얘도 오전에 피거나 아니면 날이 선선할 때 피고 땡볕 튈 때는 잎을 닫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해랑초, 이 옆집에서 키우시는 건데 씨앗이 날라와서 자라네요. 그리고 여기는 울타리로 쓴 황금 측백, 키다리 황금 측백. 예, 이제 밖에서 보면 차폐가 되게 많이 돼요. 그러니까 이제 거실이 많이 안 들여다 보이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봄에 제가 화단 경계석 놓기라는 영상으로 만들었던 약간 모던한 화단 보여드릴게요. 아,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네. 지금 남천하고 백리향 심었고요. 요 판서 깔고 사이에는 이제 군데군데 세덤 종류를 조금씩 심었어요. 약간 이렇게 좀 사막 느낌처럼 건조한데 세덤이 약간씩 있는 느낌으로. 그리고 이 라벤더 한 그루를, 아, 한 포기구나. 한 포기 여기 심었는데 제가 라벤더 길을 하고 싶어가지고 정원 첫 해랑 둘째 라벤더를 열두 포기를 심었었는데 다 죽더라고요, 장마 때. 그래서 올해는 아주 소심하게 한 포기만 사서 요 처마 밑에 비가 좀 덜 맞는 곳이어서 저기서 키워.
요즘에는 목수국이 만개를 해서 여기서 제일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각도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정원이. 그리고 저희는 잔디마당을 안 하고 흙마당을 했거든요. 백마사를 깔고 풀을 뽑는 걸 선택했죠. <laughs> 페페야, 페페. 꼬꼬 설탕이도 있었어? 뭐 어디가? <laughs> 여기는 저희 텃밭으로 썼던 공간인데 제가 정원을 하면서 텃밭이 자꾸 꽃이 들어와요. 그래서 꽃밭도 아니고 텃밭도 아닌 약간 어정쩡한 모습으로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는 풀밭. <laughs> 뒷마당이고요. 뒷마당에는 어, 그냥 편하게 쉬려고 풀 안 나게 다 판석을 깔아버려서 화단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제가 화분으로 꽃을 보는 공간입니다. 페추니아를 올해 처음으로 씨앗을 사서 발화를 시켜봤는데 발화도 잘 되고 꽃이 계속 피어요. 얘는 가성비 짱! 그래서 내년에도 얘는 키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하얀 애는 버베나, 요 뒤에는 안젤로니아. 얘는 작년에 구입해서 집안에서 화분채로 데리고 있다가 봄에 꺼내놓은 아이. 그래서 엄청 커요, 지금. 여기는 뒷화단. 아, 여기 꽃이 많았는데 두더지가 굴을 파고 이 화단을 자꾸 돌아다녀요. 그래서 죽어요, 자꾸. 델피늄도 여기서 죽고, 지금 저 뒤에 키우고 있는 산수국 모종, 엔드리스 썸머 모종도 자꾸 죽고 있어요. 잘 크다가 말라요. 아, 안타깝네.
오, 얘는 목수국, 라임라이트 아니고요. 그냥 목수국. 그래서 얘는 꽃이 피면 꽃대가 늘어져요. 땅에 자꾸 헤딩을 하죠. 이제 봄에 야심차게 옥수수를 심어서 우리 딸 먹이겠다고 심었던 옥수수, 토마토 뭐 이런 애들이고요. 너무 많이 나와서 다 못 먹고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마늘 캔 자리에 꽃을 심어가지고 지금 마늘 캤던 자리가 꽃밭이 되었어요. 저 뒤에는 풀밭, <laughs> 풀밭, 풀밭, 아, 풀밭. 자, 그러면 오늘 두서없는 영상을 마치도록 합니다.